난 좀 무서워 지금. 아, 너무 용하신 분이어가지고. 음.
고부간 며느리고 시어머니고.
과연 지금부터 말할 무속인이 말한 내년 배신자는 누구일까요?
귀가 강한 사람이구나. 금전이 들어와도 금전으로 명땜을 해야 되고 마음이 여리고 한없이 여려서 퍼주고도 욕먹는 영웅이네. 오냐 올해 해운은 잘 넘어가지만은 내년 해운에 너무나 안 좋단 인간의 배신의 수가 있으니 이 집이 조상이 남자들이 좀 일찍 죽어요.
배신. 맞아요. 아버지, 작은 아버지, 큰 아버지 다.
응, 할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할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셨어요. 네.
그때의 어른들이 빌었던 공덕이 아버지 어머니가 다 못 쓰고 다 못한 거를 그 덕으로 내가 지금 과분하게 먹고 사는 거야.
네.
이만큼 연애 활동을 해가는 것도 참 용하다.
저도 좀 그렇긴 해요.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응, 우리 김씨 문자는 너 아버지가 도와준다.
어머니도 항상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응.
네. 꿈에 나온다고요, 아빠가.
응.
네.
아버지가 앞에서 뒤에서 옆에서 음. 내 새끼 잘 되라고 도와주고 계셔.